기독교 대한감리회 중부연회 목회자 90여 명이 김찬호 중부연회 감독을 상대로 연회 파행과 이단성 논란이 있는 인터콥 활동에 대한 해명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김찬호 중부연회 감독은 목회자들로부터 명예를 훼손당했다며 법적 책임을 묻겠다고 밝혔습니다. 송주열 기자의 보도입니다.
감리교단에서 가장 규모가 큰 중부연회가 김찬호 감독의 연회 파행과 인터콥 활동 논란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중부연회 목회자 90여 명은 최근 성명에서 김찬호 감독이 지난 4월 제82회 연회에서 NCC 탈퇴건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의결에 필요한 재적회원 과반수 출석과 출석회원 과반수 찬성을 무시하고 독단적으로 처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건의안이 다뤄질 당시 재적 회원은 3,498명 가운데 과반에 한참 못 미치는 475명이 참석했고 기권 처리도 제대로 집계되지 않아 위법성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회의는 회장 혼자서 독단적으로 결정하는 그런 방식으로 운영이 돼서는 안 되죠. 교리와 장정과 그리고 회의 원칙에 따라서 의사 결정의 정족수가 있고 또 찬반이 나누는 사안에 대해서는 찬반 토론을 충분히 한 후에 그렇게 결정하도록 되어 있는데 심지어는 회중석에 마이크도 배치하지 않았고요.
목회자들이 김찬호 감독에 대해 우려하는 부분은 또 있습니다. 중부연회 목회자들은 김찬호 감독이 이단성 논란을 빚어온 인터콥에서 오랫동안 활동해왔다며 감리교 감독으로서 부적절한 처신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예장통합과 합동, 고신, 기성, 기침 등 국내 주요 교단들은 인터콥의 세대주의적 종말론과 비성경적 Back to 예루살렘 운동, 반기독교적 행위 등을 이유로 참여 자제와 교류 단절, 참여 금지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예장합신은 지난해 총회에서 인터콥을 이단으로 규정했습니다. 감리교단은 인터콥에 대해 이단 규정이 없지만 코로나 집단 감염이 유행하던 시기인 2021년 2월 감독회장 목회 서신을 통해 타 교단에서 이단성 판정을 받은 인터콥에 대해 유의하라고 전국교회에 하달했습니다. 또 감리교단은 인터콥의 이단적 요소를 천명한 10개 교단 이단대책위원회에도 참여하고 있어 김 감독의 인터콥 활동에 대한 논란이 강하게 제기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김찬호 감독이 인터콥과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다는 것은 지역에서 오래전부터 알고는 있었죠. 인터콥과 관련성에 대해서 해명을 하고 그리고 걱정하고 있는 감리교인들에게 사과를 하라고 하는 것이 저희들의 우려였습니다.
이에 대해 김찬호 감독은 NCCK 탈퇴건 때문에 정치적으로 자신을 음해하고 있다며 연회 결의에는 문제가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나는 이런 일을 통해서 자기를 돌아봐야지 어떻게 결의된 거 가지고 자꾸 정치와 정치 논쟁으로 가져가는 거가 내가 볼 때는 잘못됐다는 거예요.
네. 예. 결의에도 문제가 없다고 하시는 입장이세요?
난 결의에 문제 없다고 생각해요.
중부연회 목회자들이 인터콥 문제를 들고 나온 것에 대해서도 법적 책임까지 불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본인들이 날 잡으려고 인터콥하고 연결을 음해했다는 자체가 나는 굉장히 의도성이 너무 안 좋다는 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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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해라고 생각을 하시는군요.
그렇죠. 나는 그렇게 받아들여. 왜냐면 그거를 다 문자로 중부연에서 배포를 했으니까.
중부연회 김찬호 감독은 인터콥에서 활동했다는 사실은 인정하면서도 항간에 인터콥 공동대표라고 알려진 것은 왜곡된 것이라고 항변했습니다.
언제부터 그러면 인터콥하고 관계는 맺으셨어요?
15년 됐죠.
15년? 네.
그거는 송 기자님이 그렇게 해석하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김찬호 감독의 연회 파행과 인터콥 논란에 대해 당사자와 중부연회 목회자들의 인식차가 큰 상황에서 양측이 어떻게 문제를 풀어갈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